Hi! 하늘생명 어린이 이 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 김은석입니다. 사순절이 시작된 지 벌써 이 주가 되었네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고 듣고 있나요? 앞으로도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도 남은 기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마태복음 십삼 장의 이야기를 통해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오늘도 이어서 나오는 말씀은 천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읽기 시작하자마자 어떤 한 찬양이 떠오를 거예요. 왠지 반가운 말씀이 될 것 같네요. 그런데 한 가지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 읽기 표에는 오늘 말씀이 오십육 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조금 줄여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네, 굉장히 어색하죠? 저도 어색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춤도 추고 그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전사님이 그런데 좀 많이 약하잖아요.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천국의 비유, 오늘도 말씀을 들어보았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그 어느 순간보다, 그 어느 것보다 소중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 평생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